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오늘은 아침부터 증명사진을 찍으러 망원동 합정, 합정? 그쪽 쪽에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새로 들인 서랍입니다. 제 화장품이라던가 되게 잡다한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이렇게 하나 장만을 했고요. 화장품도 이렇게 제가 많이 쓰는 것들은 이쪽에 정리를 해뒀습니다. 오늘은 밖에 좀 돌아다닐 거니까 선크림을 꼭 바르고 근데 갑자기 여자들끼리 토크를 조금 하자면은 제가 예전에는 생리통이 많이 없었는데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진짜 좀 고등학교 이상 되고서부터 갑자기 생리통이 심해진 케이스거든요. 저 같은 분들 계신가요? 그리고 제가 지금 생리 주간이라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엄청 졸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지금도 되게 졸려요. 잠이 계속 계속 오고 뭔가 화장하는 거 길게 안 나오려고 했는데 한 번 얘기가 나오니까 자꾸 수다가 나오려고 해요. <laughs> 여러분들은 생리 때 딱 먹고 싶은 음식 있잖아요. 그게 뭔가요? 저는 엽떡이랑 초콜릿. 제가 평소에 엽떡을 진짜 안 먹어요. 예전엔 많이 먹었는데 되게 양이 혼자서 먹기 많기도 하고 그래서 안 먹게 됐는데 이상하게 진짜 다가오기 이 주? 일 주 전에 엄청 땡겨요. <laughs> 제가, 제가 초콜릿도 별로 그다지 사탕이랑 초콜릿 골라라 하면 사탕 고르는 파일 정도인데 엄청 막 초콜릿이랑 막 초콜릿 아이스크림 막 그런 게 엄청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번에는 엽떡에다가 빠피코 <laughs> 먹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마라 엽떡 드셔보셨나요? 엄청 핫하던데 제가 딱 먹으려고 보니까 그거 오픈 시간까지 막 대기 탔거든요, 배달 앱으로. 근데 바로 막 품절되고 그런 거예요. 전화해봤더니 혹시 품절인가요? 네, 품절이에요 하셔가지고 되게 아쉬워하면서 일반 엽떡을 먹었습니다. 그게 진짜 칭찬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다음엔 먹방 한번 해야겠어. 먹방하면서 수다, 수다 떱시다. 간단하게 진짜 밥을 먹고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곤약 젤리 하나 가지고 갈게요.
원래 막 카페도 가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인스타 하세요? 아, 하죠.
네.
어, 일단 본인 취향을 알아야 돼서 일단 먼저 좀 봅시다.
아, 네. 제 핸드폰 좀 가져올게요.
네.
아, 맞아요.
음, 얘기해요.
저 윗입술을 보정으로 올리는 거 좋아해요.
어, 네. 중앙을
네.
이런 식으로.
어. 사실 제가 오늘 원래 입고 오려던 옷이 있었는데 그냥 흰색 제가 빨아버리는 바람에 뭐 증명 그 카드만 만드는 건데 그냥 찍자 해서 좀 자포자기하고 왔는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지금.
네. 그게 뭔데요? 네. 어, 어쩔 수 없다. 한 번 더 와야겠다.
아, 그럴까요?
아, 어쩔 수 없네.
뉴진스 좋아하세요?
네.
최애가 누구세요?
아, 자꾸 바뀌어요. 큰일이야.
저는 한이.
아, 아직은 한이한테 간 적은 없어. 처음에는 민지.
음, 네. 어, 저도 처음 민지였어요.
근데 그 다음에 혜린, 그 다음에 민지, 요즘 다니엘.
음. 아, 다니엘 그 올백한 거.
슈, 아, Super Shy 때가 미쳤잖아, 그때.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쉐딩 한 거 안 한 거 뭐가 나아요?
어, 한 거를 조금만 더 낮춰줄 수 있을까요?
이 정도? No.
어, 어, 네, 괜찮은, 네.
다시 할게요. 어? 괜찮아요?
너무 니즈를 잘 파악하시는.
어떡하냐. 우리가 조금 작업 방식이 좀 맞는다.
와, 역시 부산 일 위 사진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훨씬 감사하지.
아, 진짜 잘 찍어주셨어요. 지금 엄청 초췌해졌는데.
아, 찍어야 돼?
응.
아니, 찍어도 돼?
어어. <laughs> 어머, 귀여워.
가자. 어, 이, 이, 나왔어.
나는, 나는, 어머.
이슈 나왔어.
이거, 이거 하나. 어떻게 죄송함?
잠시만.
<laughs> 잠시만.
저기요. 저기요.
안 돼. 진짜 거짓말.
나 도배버린 거야, 진짜로? 어머. 어머!
거짓말, 거짓말.
아니, 아니, 이걸 도배버리면 어떡하냐고. 이거 뭐 할래?
아, 그 와중에 골라주는 거 너무 착하다. 어떡해. 고마워.
이거 완전 그 프리쿠라처럼 됐네.
아, 그러게. 섹시.
프리티하자, 프리티. 내 프리티 해줄게, 언니야. 됐다, 됐다.
고마워. 어, 어, 좋은데?
우와. 아, 귀엽다.
이거 나중에 큐알코드로 받을 수 있겠지?
그래야겠지. 그래야만 해.
<laughs>
됐다. 어, 뽑았다.
어, 여기서 놓고.
아, 귀여운데?
어,
어, 이거 되게 진하게 나온다.
잘 나왔다. 되게 하얗게 나오지 않아?
완벽해. 아니, 이거. 나 하얀 거 완전 좋아. 이건 아니, 나 언니 설레는 표정 너무 좋아.
음, 귀엽다. 어, 그것도 귀엽다.
아니, 너무 귀여워, 언니.
어, 너, 아니, 너가 진짜 귀여워.
아니, 언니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니까? 아니, 레전드. 나 너무 거대하게 나왔어.
아니, 근데 이게 너가 너무 귀여워.
저 뭐하지? <laughs> 아, 언니랑 완전 딱인데? 나왔다. 오빠 섹션 봐야 돼, 오빠. 아, 그 뭐지?
아, 공주님 안기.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아, 좋다.
아, 레전드다, 진짜.
음. 아, 수고하셨습니다.
언니야말로 수고하셨습니다.
음.
와, 와, 미쳤다.
잘 나왔다. 이렇게 두 개, 우리 어두운 거 입어서 어, 잘 나왔나 보다.
오히려 좋아한데? 아, 그렇네. 여기 나왔다, 확실히.
음, 예쁘다.
나 언니 이거 너무 좋아.
그, 난 다 좋아.
나 이것도 너무 좋아. 나 저, 저 놀란 눈빛 봐.
아, 나, 에이, 나 이거, 어, 그니까 이게 너무 귀여워. 가지고 음료수를 사가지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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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내가 살게. 에? 내가 살게. 언니 만 오천 원 썼다.
너,
하루필름 세 개에는 만 오천 원 쓴 사람.
<laughs> 너 내가 좋아하는 메뉴 안 말해줄 거임.
아, 안 돼. 언니 비싼 거 다 시켜. 나 이제 오늘 용돈 받았어, 용돈.
아, 됐어. 너 그걸로 너 맛있는 거 먹어.
아니야. 나 뭐지? 언니 만 오천 원.
아이, 너 스티커 그런 거 좋아해?
나, 나 스티커? 좋지. 언니 스티커 좋아해?
나 딱히 잘 안 가지긴 하거든.
아, 그래? 그 귀여운 거 있으면 막, 막 모으지 않아?
그래서 혹시 어, 자꾸 챙겨줘. 고마워.
이런 거라도 <laughs> 제가 해야지.
<laughs>
그쵸? 해야 돼.
언박싱.
가자, 가자.
언박싱은 아니고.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귀엽다. 마이멜로디 나왔어.
짱 귀여운데?